엄청난 최상위 포식자인 친구들이었어요. 지금은 안타깝게도 멸종 위기종에 있는 친구들이 바로 이 한국 호랑이 친구들이었습니다. 저희 호랑이 친구들은요, 잠시 후에 한 번 더 만나보기로 하고 아프리카 초원 지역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이번에 아프리카 초원 지역으로 떠나볼 건데요. 떠나는 길에 제가 넌센스 퀴즈 하나 내보겠습니다. 넌센스 퀴즈예요. 우리 숫소가, 제가 말씀드린 숫소는요, 수컷 소를 말씀드린 거예요. 수컷 소. 숫소가 암소의 발을 밟았을 때 하는 말은 뭘까요?
암소소리.
네?
암소소리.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시겠어요?
암소소리.
어떻게 하셨어요? 아, 맞습니다. 암소 소리. 아, 죄송합니다. 제가 조금 있다가 다시 한번 다른 걸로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만나볼 친구는요, 바로 영화 라이온킹의 주인공 사자 친구와 악당 역할로 나왔었던 하이에나 친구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오른쪽에서 악당 역할로 나왔었던 하이에나 친구들이 등장했어요. 저희 하이에나 친구들은요, 턱힘이 워낙 강력해서 코끼리 뼈까지 씹어먹을 수 있고 썩은 고기도 소화시킬 수 있는 튼튼한 위장을 가지고 있어서 초안이의 청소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특이하게도 우리 수컷 친구들보다 암컷 친구들이 덩치가 더 크고 무리를 이끄는 모계 중심 사회를 이루고 있는 친구들이 바로 이 하이에나 친구들이었어요. 사실 저희 집도 그래요. 저희 집도 엄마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희 하이에나 친구들을 만나봤다면 여러분들의 왼쪽에서 우리 아빠 사자 친구와 엄마 사자 친구가 등장합니다. 저희 아빠 사자 친구와 엄마 사자 친구의 차이점이 있어요. 바로 우리 아빠 사자 친구에게는 갈기가 있고 우리 엄마 사자 친구에게는 갈기가 없다는 게 큰 특징입니다. 자, 이번에 오른쪽 쉘터 위에서도 쉬고 있는 우리 아빠 사자 친구와 엄마 사자 친구들이 등장했어요. 저희 아빠 사자 친구들과 엄마 사자 친구들은요, 엄청난 잠꾸러기 친구들입니다. 하루 24시간 중에 18시간 동안 잠을 자고 남은 6시간 동안만 사냥을 하는 친구들이 바로 이 사자 친구들이에요. 사냥을 할 때는 우리 아빠 사자 친구의 갈기가 적에게 노출되기 쉽기 때문에 몰이꾼 역할을 해주고 우리 엄마 사자 친구들이 사냥을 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저희 왼쪽 쉘터 위에서도 아빠 사자 친구와 엄마 사자 친구가 등장하는데요. 저희 아빠 사자 친구의 갈기를 보시면요. 갈기의 색상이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나이가 좀 더 있는 친구이고요. 갈기의 색상이 밝으면 밝을수록 나이가 좀 더 어린 친구예요. 네, 저희 그 사파리월드는요, 전체 이용가입니다. 네. 저희 사자 친구들은 이 고양이과 동물 중에서 유일하게 무리 생활을 하는 친구들이 바로 이 사자 친구들이고요. 적게는 10마리에서 15마리, 많게는 20마리에서 30마리 친구들이 무리 생활을 합니다. 저희 하이에나 친구들과 사자 친구들 만나봤다면 이번에는 한 번 더 호랑이 친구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암소 소리가 너무 썰렁해서 제가 다음 거를 바로 넌센스 퀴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호랑이 친구가 차를 타고 가는데 옆에서 거북이 친구가 걸어가고 있어요. 그럼 과연 우리 호랑이 친구가 걸어가고 있는 거북이 친구에게 뭐라고 말했을까요?
타이거.
네? 네, 바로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거북아, 거북아, 타 이거, 타 이거. 아, 네, 넌센스 퀴즈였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저 이번에 만나볼 친구는요, 바로 인도 벵갈 호랑이 친구들이에요. 여러분들의 오른쪽에서 우리 인도 벵갈 호랑이 친구들이 등장합니다. 저희 벵갈 호랑이 친구들은요, 더운 지방에서 자라기 때문에 털 길이가 짧고 이 덩치를 보시면요, 저희 처음에 만나봤던 한국 호랑이 친구들보다는 덩치가 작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네, 저 예쁜 사진 많이 많이 찍어주시고요. 이 친구들 덩치는 한국 호랑이 친구들보다 작지만 엄청난 점프 실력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마음만 먹고 점프를 하게 되면 우리 손님분들께서 탑승하고 계시는 객차 위까지도 한 번에 껑충 뛰어오를 수 있는 엄청난 점프 실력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바로 이 벵갈 호랑이 친구들이었어요. 여러분들의 오른쪽 쉘터 위에서도 우리 두 친구 등장하고요.
이번에 만나볼 친구들은요, 한국 호랑이 친구들인데요. 많은 분들께 관심과 사랑을 받았던 우리 태호 건곤이 부부 친구들이 등장해요. 여러분들의 오른쪽을 보시면요, 지금 어슬렁어슬렁 걷고 있는 친구가 엄마인 건곤이 친구입니다. 건곤이요. 저희 태호 친구는 위쪽에 있습니다. 오른쪽 위쪽에. 저희 태호랑 건곤이 친구 두 친구 다 2016년 5월 달에 태어났고요. 우리 건곤이 친구는 엄마인데요. 다둥이 출산했던 경험이 있고 낯선 소리나 움직이는 사물에 경계심이 굉장히 강한 친구예요. 그래서 벵갈 호랑이 친구들이 어흥이라고 소리내거나 아니면 우리 건곤이 친구와 눈이 마주치게 되면은 엄청난 경계태세를 갖추는 게 바로 건곤이 친구입니다. 그리고 건곤이는요, 좋아하는 음식으로는 소고기를 좋아해요. 그리고 저희 앞쪽에 보시면요, 우리 태호 친구가 있어요. 오른쪽 위쪽에 보시면 우리 태호 친구가 있습니다. 우리 아빠인 친구인데요. 호기심이 굉장히 많고 나뭇가지와 같은 형태의 사물들을 좋아합니다. 우리 수컷 친구이다 보니까 과격한 장난치는 것을 즐겨하고요. 좋아하는 음식으로는 닭고기를 가장 좋아해요. 우리 태호 친구는 닭고기를 좋아하고 우리 건곤이는요, 소고기를 좋아합니다. 저희 벵갈 호랑이 친구들과 한국 호랑이 태호 건곤이 부부 친구들 만나봤다면 이번에 만나보게 될 친구들은 바로 저희 사파리월드 탐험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곰 친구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곰.
Strong enough to withstand. There's a lot of them.
저희 마지막으로 만나보게 될 곰 친구들은요, 아주 아주 귀여운 반달가슴곰 친구들과 덩치가 무시무시한 유라시아 불곰 친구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앞쪽에 우리 반달가슴곰 친구가 도로 중간에 있는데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우리 오른쪽에서 반달가슴곰 친구들이 등장합니다. 저희 반달가슴곰 친구들은요, 천연기념물 329호로 지정되어 있고 열매나 과일, 작은 파충류나 곤충류를 먹는 잡식성 동물 친구들이에요. 저희 친구들 보면서 어? 아기인가? 아기곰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아기곰 아니고 이게 다 자란 거예요. 다 자라게 되면 키가 120에서 180cm 정도 되고요. 가슴에 반달 무늬가 있어서 반달가슴곰이라고 불리우는 친구들입니다. 저희 반달가슴곰 친구들 만나봤다면 이번에는 유라시아 불곰 친구들이 지금 마중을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의 왼쪽과 오른쪽에서 우리 불곰 친구들이 등장할 거예요. 지금 왼쪽에 있는 친구는 연계라는 친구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힘찬이라는 친구입니다. 저희 불곰 친구들은 신기하게도 태어날 때는요, 저희 손님분들께서 사용하시는 스마트폰 크기로 태어납니다. 하지만 다 자라게 되면 키가 1.5m에서 3m, 몸무게가 300kg에서 500kg까지 성장하는 엄청난 덩치를 가지게 되고요. 지금 여러분들의 오른쪽을 보시면요, 우리 웅대 친구가 지금 나무에 몸을 비비고 있습니다. 보기 어려운 광경인데요. 네, 예쁜 사진 많이 많이 찍어주시고요. 네, 지금 이렇게 딱 나무에 기대고 있는 것만 봐도 덩치가 큽니다. 네. 저 오른쪽에서 웅대 친구 만나봤다면 이번에는 여러분들의 오른쪽을 보시면요, 우리 암컷 불곰 친구들만 이렇게 따로 있어요. 오른쪽에 있는 친구들은 암컷 불곰 친구들입니다. 이렇게 따로 있는 이유는 우리 수컷 불곰 친구들이 암컷 불곰 친구들을 서로 차지하기 위해서 엄청 싸웁니다. 근데 그 싸움이 격렬해지게 되면은 부상을 입습니다. 부상. 그래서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암컷 불곰 친구들만 따로 있는 공간을 저희는 비너스 존이라고 부릅니다. 저희 비너스 존 지나서 여러분들의 왼쪽에서 우리 물을 아주 아주 좋아하는 포세이돈 친구가 등장했어요. 저희 포세이돈 친구는요, 털 색깔을 보시면 다른 불곰 친구들에 비해서 색깔이 좀 많이 빠져 있습니다. 그 이유가 이 친구가 물을 정말 좋아하는 친구예요. 물놀이 하는 것을 엄청 좋아하는 친구라서 이렇게 털 색깔이 좀 빠졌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왼쪽을 보시면요, 우리 해돌이, 새돌이 형제입니다. 지금 앞쪽에 나무 뒤쪽으로 간 친구가 새돌이고요. 지금 손님분들께 다가가고 있는 친구가 해돌이입니다. 해돌이가 일어서게 되면은 키가 3m 정도가 됩니다. 엄청 커요. 저희 친구들 덩치가 크다고 해서 스피드가 느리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그렇지 않고 전속력으로 달리기 시작하면 시속 45km에서 50km까지 달릴 수 있는 친구들이 바로 이 불곰 친구들이에요.
이번에는 여러분들의 왼쪽에서 우리 톰 친구가 등장합니다. 우리 톰 친구도 물을 엄청 좋아하는 친구인데요. 우리 불곰 친구들이 물을 좋아하는 이유가 몸 온도가 저희 사람보다 2, 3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이 물놀이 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우리 왼쪽을 보시면요, 우리 불곰 친구들이 물놀이 할 수 있는 이 공간이 있어요. 저희는 이 공간을 곰탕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캐리비안 베어라고도 불러요. 지금은 친구들이 다 나와서 이렇게 쉬고 있는 모습 보셨고요. 저희 아쉽지만 왼쪽에 있는 저희 톰 친구가 저희 탐험의 마지막 친구였습니다. 자, 아쉽지만 우리 톰 친구에게 안녕 인사하고 탐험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톰 친구 안녕. 비록 아쉽게도 저희 사파리월드 탐험은 끝이 났지만 여러분들의 환상의 나라 축제의 땅 에버랜드에서의 탐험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희 남은 시간도 에버랜드에서 즐겁고 행복한 추억 많이 많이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사파리월드 탐험을 떠나게 되어서 너무나도 즐겁고 행운이었던 럭키 캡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